2019년 3월 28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에스겔 1장 4절에서 21절. 내가 보았더니 보라, 북쪽에서 회오리 바람과 큰 구름과 불덩어리가 나오는데 그 주위에 광채가 있으며 그 가운데 불 한가운데서 나온 것은 황색깔 같더라. 또 그 가운데서 네 생물의 모습이 나오는데 그들의 생김새는 이러하더라. 그들은 사람의 모습을 가졌으며 각기 네 얼굴을 가졌고 각기 네 날개를 가졌더라. 그들의 발은 곧은 발이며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그들은 광택나는 놋쇠의 색깔처럼 번쩍이더라. 그들의 사면에 있는 날개 아래에는 사람의 손들이 있고 그들 넷은 얼굴들과 날개들을 가지고 있더라. 그들의 날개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그들이 갈 때면 회전하지 않고 각기 앞으로 곧장 가더라. 그들의 얼굴 모습을 보면 그들 넷은 사람의 얼굴이요 오른편에는 사자의 얼굴이요 왼편에는 네 얼굴은 황소의 얼굴이요 또 네 얼굴은 독수리 얼굴을 지녔더라. 에스겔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지금부터 2600여 년 전에 하나님이 보이신 환상을 기록한 책이다. 이 책은 읽어도 이해가 잘 안되고 풀어지지 않고 설명이 잘 안되는 성경 중에 하나이다. 그러나 성도들이 몇 가지의 단어만을 알고 이 단어를 대입하면 쉽게 이해하게 되고 해석이 되는 성경이다. 네 생물의 형상이란 말이 있고 그 네 생물의 얼굴 모양이 있다. 10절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좌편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 얼굴이니 이 네 가지의 얼굴은 신약의 사복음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나타낸다. 이 사복음은 예수님의 행적을 인자로 오신 예수님을 사자 같은 독수리 같은 소같이 일하시는 만왕의 왕 심판주 그리스도를 설명하시는 성경이 사복음서이다. 여기서 생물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다. 날개가 있다. 날개는 새를 제외한 영물로는 천사밖에는 날개가 없다. 예수님을 보좌하고 시종을 드는 천사를 상징한다. 신이 있다는 증거다. 20절 어디든지 신이 가려면 생물도 신의 가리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신이 그 바퀴 가운데 있음이라. 신은 성령을 상징한다. 성령이 예수님과 함께 사역하시며 이 땅의 복음 사역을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 사역을 함께 하시고 계신 성령을 나타내고 있다. 바퀴가 있다. 바퀴는 물론 인간인 사람을 나타낸다. 예수님과 성령님을 모시고 함께 거하는 성도를 나타내고 있다. 이 네 가지 단어를 기억하고 성경을 읽으면 이해가 쉽게 된다. 19절 생물이 행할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행하고 생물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도 들려서 하였다. 예수님을 따라 예수 함께 다니는 성도를 말하고 있다. 생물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바퀴도 들려 올라간다. 주님이 부활하시면 성도들도 함께 부활하고 예수님이 승천하셨듯이 성도들도 승천, 즉 휴거받아 공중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 사실이다.
20절 어디든지 신이 가려 하면 생물도 신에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신이 그 바퀴 가운데 있음이라. 하나님이 계신 곳에 예수님도 계시고 하나님이 보좌에 예수님도 함께 좌정하시고 성도들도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 보좌 있는 곳으로 휴거받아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이다. 어느 바퀴가 된 성도가 휴거받아 올라가는가? 성령이신 생물의 신의 바퀴 가운데 있는 성도가 성령을 받고 모시고 사는 성도가 휴거받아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게 된다. 예수님이 공중재림 하실 때에 성령 충만을 받고 준비된 성도들만이 휴거받아 아버지 계신 본향집으로 올라간다. 21절 저들이 행하면 이들도 행하고 저들이 그치면 이들도 그치고 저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신이 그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서 주와 함께 동거하며 사는 성도는 생물의 신의 바퀴에 있는 준비된 자만이 성령 충만으로 거듭난 자만이 영생복락을 누리며 영원토록 주님과 동고동락하며 영원토록 행복을 누리며 산다. 인생은 바퀴와 같이 돌고 돌고 하는 것이기에 인생을 바퀴로 비유해 놓은 것이다. 야고보서 3장 6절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생의 바퀴를 불사르는 자, 지옥에 가서 고생하는 사람은 혀를 함부로 놀리며 사는 사람들이 지옥불에서 살라진다고 말씀하셨다. 휴거 성도는 생의 바퀴임을 알아야 한다. 한 바퀴가 계속하여 돌고 돌아서 상하 운동과 좌우 운동을 반복하지만 결국 바퀴가 돌아감에 따라서 인생의 종착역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과 같은 우리로 날마다 먹고 일하고 자고 배설하는 일을 매일 반복하는 동안에 세월이란 바퀴가 굴러가게 되어 인생의 종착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다. 인생은 돌아가는 바퀴이다. 반복되는 운동생활을 하다 보면 바퀴는 굴러가서 종착점에 이르게 되고 인생의 종착점에 이르러서는 죽음이라는 과정을 통하여 바퀴와 같은 생을 벗어나는 것이다. 하루하루가 바퀴와 같은 돌고 돌아가는 반복된 삶이지만 한 바퀴가 돌면 그만한 거리를 가게 되고 이 바퀴가 돌아가면서 세월이라는 것과 수명이라는 일정한 종착점을 향하여 매일 쉬지 않고 가고 있는 것이다. 어떤 이는 80바퀴를 돌은 후에 공동묘지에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50바퀴를 돈 후에 누워있는 사람도 있다. 휴거 성도들은 이렇게 굴러가는 세상에서 천국의 소망을 갖고 성령 충만받아 정확한 목적지인 새 예루살렘성에 이르도록 준비를 잘 하여서 영광의 그날 휴거의 종착역에 이르러 활짝 웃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주길 바란다.
바퀴의 특성은 회전운동을 한다. 나만 바퀴같이 돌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을 회전 운동을 하면서 돌아가게 창조하셨다. 지구가 돌면서 자전과 공전을 하며 돌듯 크게는 태양계, 작게는 원자를, 전자가 수없이 빨리 돌듯 모든 물질은 회전운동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 돌아가는 힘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얻도록 하셨다. 발전기를 회전시켜 전기를 얻어내고 이 전기를 또 모터라는 것을 회전하여 운동력을 얻게 된다. 성도는 회전하는 운동은 힘으로 이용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무심코 반복 운동에 회전운동을 따라가는 사람은 공동묘지로 가는 바퀴로만 살게 되지만 이 회전 운동을 힘으로 이용할 때는 창조의 바퀴가 되어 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다. 큰 배를 움직이는 스크루와 같은 회전운동은 무거운 짐을 끌고 나르는 기관차의 바퀴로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자동차와 같이 성도가 회전운동을 힘으로 이용하는 지혜를 나의 생의 바퀴에서 얻어내야 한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성실이 크도소이다. 휴거 성도의 삶 속에 매일 아침이 돌아오지만 이 아침을 매일 새롭게 주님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이 바퀴의 회전운동을 이용하여 성령 충만의 힘을 얻고 그 힘을 이용하여 영원한 영생을 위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창조적인 신비를 배우며 인생의 바퀴를 아름답게 이루며 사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천국 가정을 이루어 매일 반복되는 생활이지만 카운트다운이 끝나는 날 아름답게 변화된 새 창조의 큰 기쁨을 맛보면서 공중휴거로 주님을 만나 배워야 한다. 바퀴는 어느 방향으로도 굴러간다. 바퀴는 스스로가 방향을 정하여 동쪽으로 서쪽으로 남쪽으로 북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바퀴는 굴러가는 일만 할 뿐이고 올바른 방향을 잡아주는 방향타가 있어야 제 길을 갈 수 있는 것이다. 나 자신의 인생의 바퀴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게끔 맡긴 내가 되어 올바른 인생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이다. 내 멋대로 바퀴가 굴러가는 것은 실패와 낭패만 불러오는 비참한 종착역이 될 뿐이다. 휴거 성도는 항상 하나님께 나의 생명과 삶을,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하나님이 나의 환경과 삶과 생명까지도 주관하게 하며 살아야 한다. 바퀴는 힘을 적게 들게 한다. 바퀴가 없다면 오늘날도 지게와 같이 사람이 어깨에 지고 다닐 수밖에 없으므로 특산물이 많아질 수가 없고 발전할 수가 없다. 인류의 발명 중에 가장 큰 걸작품은 바퀴를 발명한 것이다. 바퀴가 없다면 기차나 자동차나 비행기가 있을 수 없고 등짐만을 지고 다니는 운반수단만 있었을 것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 안에서 나의 인생의 바퀴를 잘 이용하면 인생을 쉽게 편안하게 천국 낙원의 삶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보내다가 주님을 배울 수 있다. 내 생명의 새 창조의 바퀴를 말씀과 기도와 순종과 사랑으로 만들어 내 인생의 바퀴에 나의 무거운 짐을 싣고 땀 흘림이 없이 감사와 기쁨의 찬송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는 휴거 성도의 인생의 바퀴가 되어야 할 것이다. 나의 생의 바퀴가 힘이 덜 들게 하는 것은 회개하고 돌이켜질 때 새 창조력을 발휘하며 빛을 비추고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다. 바퀴를 쓰다 보면 어느새 낡아진다. 생의 바퀴는 영원한 것이 아니다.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낡아진 자동차 타이어들을 보면 느껴야 한다. 저것들도 어느 날엔간 새 타이어로 출고되어 주인이 비싼 돈을 주고 사서 끼우고 몇만 킬로를 돌아다녔을 것이다. 그러나 낡아지니 저런 천덕꾸러기가 되어 내버려도 주워가지 않고 내버리려면 돈을 주어서 내버려야 하는 공해물이 된 것이다. 인생도 새롭고 희망차게 잘 굴러가다가도 낡아지고 늙어지면 공동묘지에 이르러 저렇게 버림을 당하는 것이다. 한 가지 알 것은 자동차 타이어가 버려졌다 하여서 자동차까지 버려진 것은 아니다. 휴거 성도들의 인생의 육신에 생의 바퀴는 낡아지지만 내 바퀴를 의지하고 다니던 나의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고 새 창조받아 새 예루살렘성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는 영광을 누리며 영원 영원히 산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성도의 육신의 천막집은 쇠하여지고 낡아지지만 영혼은 절대로 아무리 바퀴가 많이 굴러서 닳아져도 낡아지지 않는 다른 사실을 알고 내 생의 바퀴보다 내 영혼을 더 귀중히 여기며 영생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삶이 기도가 되어 살기 바란다. 바퀴에는 에너지 기름이 필요하다. 어느 바퀴든지 기름이 없거나 하면 마찰열이 나서 굴러가지 않는다. 기름이 바퀴 축에 들어가서 잘 돌아가게 해야 열이 나지 않게 하고 소리 나지 않게 달라붙지 않게 한다. 성도 삶의 바퀴에 기름이 없으면 바퀴는 부서져 버린다. 예수를 믿는 성도가 성령의 기름이 없으면 소리만 요란스럽게 나고 불화음만 나는 것이다. 교회도 역시 기름인 성령 충만으로 깨어 있어야 잘 돌아가고 소리가 안 나고 마찰열이 안 나는 것이다. 성도의 삶의 바퀴가 목적지까지 잘 가려면 바퀴에 기름을 항상 넉넉하게 발라야 한다. 옛날만 해도 우마차에는 밑에다가 조그마한 깡통에 기름을 담아서 다니다가 소리가 나거나 잘 안 돌아가면 기름을 자꾸 치는 것을 보았다. 자전거 포에서 두 가지 공짜로 할 수 있는 것은 자전거 바퀴에 바람을 넣는 일과 기름을 베어링이나 마찰 부분에 치는 것이다. 휴거 성도의 인생의 바퀴에 성령의 기름이 없다면 목적지까지 갈 수 없고 더 힘이 드는 것임을 알고 날마다 성령의 기름을 생의 바퀴에 충족히 치며 준비하길 바란다.
휴거 성도는 폐막식 하는 그날 종착역을 바라보며 매일의 반복된 생활 속에서 삶의 바퀴를 돌리고 있다. 매일 똑같은 일, 반복된 일 하지만 바퀴는 계속 돌아가고 돌아가면 그만큼 목적지가 가까워지는 것이다. 1년을 365바퀴로 세분한 것이 하루의 바퀴이고 60살을 사는 사람은 21,600바퀴를 돌아 목적지에 그만큼 가까이 간 사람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는 삶의 바퀴의 방향을 잘 잡아가서 보람된 삶, 선한 양심의 삶으로 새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서 휴거 방주에 올라타야 한다. 야고보서 3장 6절 바퀴의 방향을 잘 잡아주지 않으면 지옥불로 향하여 가게 되므로 성도는 나의 생의 바퀴를 영생의 나라로 향하여 방향을 잘 잡아 골인 지점에 이르는 영광을 성취해야 한다. 넓고 좋은 길로 생의 바퀴를 굴려가는 사람은 멸망에 이르지만 좁고 험한 길일지라도 말씀과 기도와 순종과 사랑으로 바퀴를 잘 이끌고 가는 사람은 영생의 나라에 이르러 영원한 영광을 누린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지도가 있다. 성경 말씀과 예수님 메시지 말씀으로 방향의 바퀴를 잘 잡고서 기도로 조정하여 감으로 영원한 생명의 나라인 새 예루살렘성 아버지 집에 들어가는 영광을 반드시 볼 것이다. 그 사실이 눈앞에 와 있다. 휴거 성도 안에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이 나 자신을 운전하시도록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충직하게 순종하여라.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복받기를 먼저 구하지 말고 복을 받기 전에 먼저 회개부터 해야 한다. 호세아 7장 1절 내가 이스라엘을 치유하려 했을 때에 에브라임의 죄악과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났으니 이는 그들이 거짓을 행하고 도둑이 안으로 들어오며 강도떼가 밖에서 약탈함이라. 호세아 선지자는 지금부터 2700년 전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책망하고 은혜 받기를 권하며 바른 길로 돌아오라고 외친 선지자이다. 이스라엘을 치료하려고 진찰하여 보니 너무나도 많은 죄악이 들어있었다. 치료받으려면 죄악을 다 수술하여 도려내야만 치료가 된다. 이같이 회개함으로 죄악이 다 사하여져야만 하나님이 약속한 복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이다. 대표적인 죄악을 살펴보면 궤사를 많이 행하였다고 하였다. 궤사라는 것은 간사한 거짓말을 많이 행하고 있고 지금도 이 거짓을 행하고 있는 중이다. 또 안으로는 도적질하는 마음이 가득하고 밖으로는 강도질을 떼지어 노략질하는 떼도둑으로 가득한 것이다. 2절 내가 이것을 다 보고 알고 있는데도 너희가 모른 척하며 궤사와 도적질과 노략질을 하고 있는 것이다. 3절 첫 번째 큰 죄악은 거짓을 많이 행하는 죄이다. 거짓말을 많이 하여서 세상에 있는 왕을 기쁘게 하고 거짓말로 다른 방백들과 관원들을 기쁘게 하고 있다. 세상 사람을 기쁘게 하는데 노력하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노력하지 않는 현실을 말하는 것이다.
거짓말할 때 기뻐하고 악을 행할 때 기뻐하는 사람은 오직 마귀만이 하는 일을 충성스럽게 하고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면서 나는 천국 복음 안에 있다고 하지만 지금 너를 보니 마귀만 기쁘게 하고 살고 있구나 하는 진단이 결과로 나온 것이다. 반드시 행한 대로 선한 열매, 악한 열매가 나오게 되어 있다. 두 번째의 큰 죄악은 간음하는 자와 같다는 진단이 결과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사랑한다고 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두고 있으니 간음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택한 백성인 성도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질투가 임하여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거두어 가시고 부셔버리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세 번째의 큰 죄악은 일시적인 열심을 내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여도 빵 만들 때 달궈진 화덕과 같은 사람이므로 얼마 안 있어 뜨거움이 식어져 버리는 사람들이다. 칭찬만 해달라고 자기만 알아달라고 하며 자기 만족을 채워주면 열심을 내는 자는 모두 달궈진 화덕 같은 사람이므로 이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큰 잘못이 있는 악한 사람들이다. 이러한 사람들은 모두 지금 중환병에 걸려 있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다. 5절에서 7절 우리 왕의 날에 술의 뜨거움을 인하여 병이 나며 하였다. 술 취한 것과 같이 잠깐 일시적인 열심을 내며 분별을 잘못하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잘못된 믿음의 길을 걸으면서 오만한 자와 악수를 하면서 교제를 하고 마귀와 짝하는 사람이다. 사단이 세상 모든 왕들의 권세를 빼앗아 자기 권세 아래 묶어 두려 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치 못하고 부르짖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하니 너희 죄와 질병이 크다고 하셨다. 8절에서 9절 에브라임이 열방에 혼잡되니 택한 백성인 성도가 이방인의 풍습을 쫓아서 신앙의 정도를 버리고 정통성과 순결성을 잃어버린 것이다. 신앙에는 지정의가 골고루 갖추어져 있어야 하는데 지만 있고 정이 없거나 의는 있는데 정이 없는 그런 상태의 신앙인과 교회들이 많다는 것이다. 뒤집지 않는 전병은 먹을 수가 없어서 버릴 때 마귀가 주워 먹는 자로 삼켜버린다. 휴거 성도는 앞뒤로 잘 익혀지지 않으면 편중된 신앙이니라 하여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으시고 열납하시지 않으신다. 하늘문이 닫혀지는 것이다. 10절 사람이 교만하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면서 돌아오지 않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가장 싫어하신다. 하나님을 모르니 믿음이 없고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회개의 기회조차 허비하고 마당뜰만 밟으니 그 죄가 큰 것이다. 11절에서 12절 그래서 하나님은 비둘기가 마귀를 찾아가는 것을 볼 수가 없어서 그물을 던져 비둘기가 그리 가지 못하도록 환난 시험과 고통을 주므로 자기가 애굽 앗수르인 마귀를 향하여 가던 사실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13절에서 14절 하나님을 떠나가면 그 결과는 패망과 거짓과 범죄만이 가득히 나타나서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다. 이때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구속하려 하나 네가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진심으로 돌아오지 않고 형식적으로 회개하는 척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침상에 던지시지만 슬피 부르짖는 기도를 한다고 했지만 행함에 열매가 없고 다른 목적을 찾아가며 기도한다고 속이는 것이다. 실제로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다. 15절 하나님이 성도를 보호하시고 연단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내 팔을 연단시켜서 강하게 하였으니 그 은혜를 갖고서 도리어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16절 저희가 돌아오는 척하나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속이는 활과 같이 과녁을 빗나가 다른 목적의 뜻을 두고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척하고 있으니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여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신자들이 되지 말라는 말씀이다. 성도가 병원에 가면 치료하기 전에 정확한 진단을 먼저 받고 치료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휴거 성도들의 죄를 정확하게 진단하시어 경고하시며 책망하시는 것이다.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1절 주님께서 제자들을 크게 책망한 일이 있으시다. 주님이 제일 마음 아파하시는 경우는 사랑하는 택한 사람들이 믿음이 없을 때 제일 크게 상심하시며 책망하시며 탄식을 하신다. 믿음이 보통 때나 평상시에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나타나지 않는다. 큰 노을이 일어날 때, 풍랑이 일어날 때, 위급할 때 믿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나타나게 된다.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증거가 된다. 입으로 말로는 누구나 예수를 잘 믿을 수가 있다. 홍해를 건넜다고 하여 구원이 보장된 것은 아니다. 홍해를 건넌 후 광야 40년의 믿음의 연단을 받은 후 요단강을 건넌 사람만이 가나안을 점령하고 들어갔다. 만일 가룟 유다가 이때 작은 믿음을 가진 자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풍랑의 배가 가라앉아 죽었다면 구원을 받았을 것이다. 그러나 가룟 유다의 믿음은 다시 홍해를 건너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믿음밖에 없는 자에게 실패한 사람이다. 지금도 공중휴거가 임박한 이때에도 홍해만 건넌 성도들의 믿음을 볼 수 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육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이다. 자기 육신의 이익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다. 육신이 힘들고 배고프면 원망하고 병이 생기면 원망하고 하나님을 자기 육신의 소욕을 만족시키는 일에만 이용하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있다. 물이 없으면 원망하고 물이 솟아나면 할렐루야 하고 아낙자손을 보면 겁을 먹고 애굽에 있을 때가 더 좋았다고 생각하는 교인들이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광야에서 망하는 신앙인들이다. 요단강을 건넌 믿음이 있다. 이 믿음은 영적인 믿음을 가진 자들이다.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을 초월하여 불가능한 것 같아도 순종하는 믿음이다.
여호수아 갈렙은 메뚜기같이 보이고 적군의 성은 높고 든든하며 도무지 사람으로서는 정복할 수 없는 여리고 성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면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점령하러 나가자고 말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다른 10명은 좋기는 하지만 어림도 없다. 우리는 할 수 없으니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육신의 판단, 자기 지식, 상식의 판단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으로 믿음이 없는 자들의 대표자가 되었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육신의 결론을 따라서 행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영의 판단을 따라 하나님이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실 때에 육신의 판단을 따르지 않고 영의 판단을 따라서 즉시 행동으로 옮겼다. 히브리서 11장 17절 휴거 성도는 육신의 판단을 따라 행동을 할 때에는 주님의 큰 책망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육신의 판단이 옳은 것이다. 파도가 치고 물이 배에 들어오면 배는 가라앉게 되고 배에 탄 사람은 물에 빠져 죽는 것은 틀림이 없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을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는 사람은 믿음이 적은 자라는 책망을 받게 되고 주님이 주시는 기적의 삶을 경험하지 못한다. 없는 곳에서 주님은 기적을 베푸시어 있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주님은 적은 믿음을 책망하신다. 그러나 주님은 항상 큰 믿음을 보실 때는 기뻐하시면서 칭찬하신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다. 20절 제자들이 우리는 왜 귀신을 못 쫓아냈는가 하고 물으니 네 믿음이 적은 연고라고 대답하시었다. 20절에서 21절 믿음이 있으면 행함이 있고 그 행함 중에는 기도를 하는 행함과 금식을 하는 행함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마태복음 26장에는 예수님의 세 종류의 제자가 있다. 예수를 팔아먹은 제자가 있고 기도와 관계없는 제자가 있고 기도를 부탁받은 제자가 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다. 예수님의 피와 땀을 쏟은 기도와 관계없이 멀리 앉아있는 제자는 8명이었다. 안드레, 바돌로매, 시몬, 도마, 야고보, 다대오, 빌립, 마태 등은 기도와 상관없는 제자들이다. 기도를 부탁받은 제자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주님과 함께 깨어 기도하길 원하는 제자이다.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은 믿음이 적은 자이다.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마귀에게 항상 잡혀있는 자는 주님이 탄식하시며 책망하는 사람이다. 자신을 보지 못하는 것이 죄다. 열매를 맺어라. 시간은 하나님께 있다. 아멘.